닥트와 그 다음에 에어컨 install인데요. 현장에서 수리 경력을 3년 이상 쌓은 다음에 여러 가지 현장을 보고서 경험을 얻은 다음에 설치 작업에 들어가는 것이 안전하고 좋습니다. 이제 duct tool인데요. 망치, 함석 가위가 straight left right로 자르는 tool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zip tie를 flexible duct를 함석에 spiral duct 등에 맬 때 서로 이을 때 사용하고요. 함석을 똑바로 피거나 접을 때 쓰는 tool입니다. 그 다음에 함석 spiral duct를 오글오글오글 해서 직경을 줄일 때 사용하는 tool이고요. 그리고 이제 함석에 원형 구멍을 뚫을 때 사용하는 tool인데 함석 가위를 이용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함석의 모서리를 한 끝을 접을 때 사용하는 tool입니다. 이제 함석을 스크류를 박는 cordless 배터리 charge한 tool입니다. Insulation입니다. 함석의 한 면, 그 다음 flexible duct를 서로 이었을 때 insulation을 사용하고요. 함석의 flexible duct를 함석에 이을 때, spiral duct 이을 때 사용하는 zip tie입니다. 이거는 spray glue insulation을 접착시킬 때 사용하고요. 함석 duct와 flexible duct를 서로 이을 때 사용하는 duct tape입니다. Sheet metal plenum과 indoor unit furnace 등을 이을 때 서로 접착면을 붙입니다. 그 다음에 insulation 파이프상에 쓸 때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seal인데요. 회색과 하얀색이 있어서 함석면을 사용, 공기가 새는 것을 바릅니다. 이제 스크류인데요. 송곳같이 뾰족한 것이 있는가 하면은 그 다음에 drill bit 모서리와 같이 모양새가 있는데요. Quarter inch와 5/16 있습니다. 이제 house install로 들어가는데요. 잘 보시면은 하우스는 거의가 다 flexible duct를 이용합니다. 이제 천정 속 지붕 및 이 furnace를 horizontal 평면으로 지금 설치하고 flexible 달았습니다. 이것은 스크류를 지붕 및 나무에 단단하게 조여매서 3A thread를 맬 때인데요. 이거는 직선으로 매고 앞에 나온 것은 90도로 꺾어진 면으로 매는 건데요. 다음 그림에서 보면은 box wrench나 또는 impact drill로 박은 다음에 3A thread를 이어서 내린 겁니다. 이렇게 하면 상당히 단단히 매여 있죠. 보는 바와 같이 여러 면에 지금 늘어뜨려서 메우고 올려놓았습니다. 보는 바와 같이 지금 furnace, heater furnace에 이제 plenum을 맸는데요. Supply도 맸고 오른쪽으로는 지금 return plenum을 맸습니다. Return plenum에 return flexible duct를 지금 매었죠. 자, 왼쪽은 return plenum에 flexible duct를 맨 모양이고요. 역시 같은 모양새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Return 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그 반대면에 여러 갈래 좌우가 있는 것이 supply입니다. 보는 바와 같이 채널을, C 채널을 지금 furnace만 매어 올려 있죠. 예. 지금 한 면을 열어서 버너 히터가 모여 있는 모양새를 보여주고요. 가스 flexible tube도 이어 있고 그 다음에 3/4 인치 PVC drain pipe도 있는데요. 화면을 세워놓고 한번 보세요. 그러면 자세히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스 vent pipe가 보이는데요. 왼쪽으로요. 연소 가스가 배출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연소 가스를 배출시켜주는 double wall인데요. 일반적으로 furnace는 4인치를 사용하고 직관이 있는가 하면은 elbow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길이의 사이즈가 있습니다. 지붕 위에 mounting 시켜주는 플래시, 우리가 jack이라고 그러는데요. Mounting jack이라고 그러는데요. Sheet metal이 지붕 위에 올라갑니다. 자, 올라갈 때 지붕을 뚫는 것은 보는 바와 같이 mounting jack을 씌웠을 때 나무와 vent pipe는 1인 sheet metal spiral duct 등을 맬 때 함석 1.5인치 duct strap인데요. 지금 보는 그림에서 보면 80피트고요. 한 대가. 그 다음에 26인 게이지를 사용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한 면을 잡아다리면은 길이를 우리가 맞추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Hard ceiling에 매는 sheet metal return이나 아니면은 supply에 매는 이러한 sheet metal 부품인데요. 여러 가지 사이즈가 있으므로 계획된 사이즈에 맞추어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heet metal 지금 resistor들이 보이는데요. 4way, 3way, 2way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T-bar ceiling에 매는 air supply 또는 return 지금 모양새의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2feet by 2feet 사이즈입니다. 반대면을 보면 지금 보는 바와 같이 starting collar를 올려놓았는데요. 사이즈만큼 칼로 오려서 start collar에 뾰족뾰족 나와 있는 면에 하나는 안으로 들어가서 접고 밖으로 나오게 또 접어서 걸쳐 놓고 duct seal을 바르거나 아니면 덕트 테이프를 발라서 공기의 누수를 막는데요. 시간의 여유가 있는 경우에는 duct seal을 발라야 단단히 굳어서 나중에 에어가 leaking하는 것을 막아줄 수 있고 수명도 길게 됩니다. 이제 보이는 것은 그 반대면에 air supply가 지금 구멍이 쏭쏭쏭쏭 뚫려 있는데요. 이거는 return에 사용하는 것도 있고 supply도 사용하는 것이 있는데 또 겸용하여 사용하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보는 동영상 장면은 flexible duct를 서로 이었을 때 어떻게 길이를 맞추어서 지금 사용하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예를 들어서 flexible duct는 25피트가 표준인데 만약에 이걸 더 이으든지 또는 토막을 서로 이어서 사용하고자 할 때는 보는 바와 같이 알루미늄 포일이 겉면에 있고요. 안에는 검정색으로 보이는 PVC 덕트가 지금 철사, 스프링과 같은 철사로 매어져 있는데요. 가위로 자른 다음에 insulation과 알루미늄 포일은 안으로 접어 넣습니다. 그러면 glass wool이 밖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교회 warehouse 스타일이 큰 건물에 지붕 위에는 single package를 올려놓고 split system이 아닙니다. Inside는 노출된 공간에 노출 spiral duct를 설치하는 작업인데요. 지금 보는 것은 지붕 위에 베이스를 짜서 커브를 올려놔야만 나중에 single package 에어컨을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는 것은 커브를 지금 배달 온 것을 박스를 뜯어 가지고 에어컨을 들어 올려 앉힐 그 자리를 지금 supply duct와 return duct 아래로 down up 하는 그런 모양의 것을 지금 짜 놓고요. 우선 이게 지붕이 피라미드처럼 네 모서리의 높이가 각각 달라서 수평으로 만들려면 먼저 2x6 또는 2x4를 합성해서 조립을 해야 합니다. 지금 보는 바와 같이 markup을 roofing 위에 해놓고, 물론 이러한 구멍은 미리 single package에 dimension을 알아가지고 bottom discharge 하는 supply와 return 구멍을 먼저 뚫습니다. 지금 보는 바와 같이 roofing 합판 위에 올라앉아 있는 roofing을 뚫고 나니까 밑에는 아래 천정이 보이죠. 이렇게 먼저 자리를 잡습니다. 이렇게 다 만들어 놨으면 이번에는 내려와서 <clears throat> 아래로 내려오는 supply return의 sheet metal 오더한 것을 물론 치수를 재가지고 다 오더했죠. 이것을 지금 조립하는 작업입니다. 물론 위에서 아래로 내려 꽂히려고 그러면 round collar가 걸리기 때문에 밑에서 이미 조립해 온 거를 짜가지고 밀어 올리려고 그럽니다. 그래야 칼라가 야무지게 붙어서 공기도 누설되지도 않고 보기도 좋습니다. 지금 사각 plenum sheet metal은 밑에 캡을 씌우는 건데요. 캡이 구퉁이서부터 먼저 망치로 조립을 해야 합니다. 지금 뚫린 면이죠. 아까는 위에서 뚫었고 지금은 밑에서 아래 내부 실내에 들어와서 위를 쳐다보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경우는 무엇보다 조심해야 할 것이 supply plenum과 return plenum이 아래로 내려 꽂히는 그 중간 사이에 그 지붕을 지탱하는 2인치 by 8인치, 2인치 by 10인치, 12인치 이런 여러 가지 큰 사이즈의 나무를 자르지 않고 그 사이를 비껴서 내려오는 것이 무엇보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무를 댈 수 있으면 자르지 않는 방향으로 하라는 말이죠. 어떻습니까? 조금 전에 아래서 쳐다봤고 다시 지붕에 올라와서 위를 보면은 roofing을 커팅한 것과 합판과 밑면의 천장을 자른 것이 지금 직선적으로 뚫린 것을 대각선 방향에서 본 거죠. 이럴 때에는 기존에 있는 받침목들은 될 수 있으면 잘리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합니다. 지금 나무를 짜 놓은 베이스에 커브를 갖다 올려놓은 거죠. 사면 경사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미리 나무를 조립으로 짜서 그 위에 커브를 갖다 올려놓아야만 모양을 형성하고 완전 수평으로 유지하거나 아니면 drain 나가는 single package unit에 drain이 나가는 쪽을 약간 경사지면 물매가 있어서 에어컨이 작동할 때에 물이 쉽게 빠지도록 준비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를 고려해서 지붕의 베이스를 튼튼히 짜야만 합니다. 베이스가 다 짜져 있으면 이제 내려와서 아까 조립해 있던 supply plenum과 return plenum이 지금 round hole이 칼라가 공장에서 이미 조립해 온 건데요. 밑에서 찔러서 위로 올라가서 베이스의 평면과 even되도록, 일치되도록 조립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다 위에서 이제 고정시키면 지금 보는 commercial duct work에서는 주로 건물이 천정이 높고 warehouse형의 마켓이라든지 일반 창고 건물들의 duct work를 하는 걸 보여주는데요. 보는 바와 같이 flexible duct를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Y자로 지금 갈라져 가지고 이어나온 다음에 hanging을 매고 duct insulation을 붙인 것을 보이고, 앞면에 위는 지금 resistor, air supply, sheet metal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여주고 있죠. 나중에 다 끝나면 resistor를 붙입니다. 지금 Y자로 갈라져 가지고 insulation을 붙여진 것을 보이고 있죠. 왼쪽에 위는 spiral duct인데요. 노출되는 면이 있어 가지고 여기는 insulation 하지 않고 wall 안쪽으로 들어간 것은 모두 다 flexible duct를 이용했죠. 좀 더 자세히 왼쪽을 보면 지붕 위에서 에어컨의 plenum이 내려와가지고 지금 supply duct가 오른쪽을 향해서 가다가 joist를 맨 벽면을 지나면 flexible duct입니다. 이거는 sheet metal duct strap 박스를 보여주고 있는 1.5인치죠. 벽면 steel joist를 지나 안쪽으로 들어간 flexible duct들은 나중에 천정을 만들기 때문에 노출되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spiral duct 노출된 면은